오프닝이 많이 늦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오늘 카즈미호 타고 광어다운샷 나와봤거든요. 오늘 광어 낚시도 목적이긴 한데 제일 큰 거는 이번에 나온 신형 궁곡CT 한번 테스트 해보려고 나와봤거든요. 한번 오늘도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. 지금 우선은 지금 광어 한 마리 낚았네요. 지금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현재 위치는 외연도를 좀 더 나왔거든요. 지금 이제 대광어 시즌은 거의 끝났다고 보면 되겠고, 좀 이제 먼 바다를 나가가지고, 자, 지금 한 마리 입질 않네요. 예, 왔습니다. 자, 지금 한 마리 입질 않네요. 예, 왔습니다. 사이즈는 안 크네요. 왔어! 와, 탈광이다. 자, 째까는 거 나왔습니다. 째까는 거. 탈광. 왔어!
아, 여기도 계속 잡으시네.
이 사이즈.
아, 이 사이즈 된다.
<laughs>
뭐야, 가벼운데?
어우, 사이즈 괜찮은가 보다.
아씨, 사이즈가 작은데.
아, 이게 사이즈가 잡으시네.
자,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. 탈광 아니에요.
어, 히트, 히트, 히트.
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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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아, 빠져없어, 빠져없어, 빠져없어.
나를 사이에 두고 이거.
빠져없어, 빠져없어. 왜 도다리가 왔냐? 잘못됐다. 아, 이것도 탈광이네.
빨광어. 연달아 빨광어.
왔어! 왔어! 와, 자연산이다. 예, 괜찮습니다. 자, 나왔죠? 왔어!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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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귀예요?
이거 고기면은, 고기다.
어, 고기, 고기. 오.
사이즈 되는 것 같은데요?
탄다, 탄다, 탄다. 이제 그만 들어요.
아!
내 그만 들어요 했잖아.
터졌어요.
자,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. 5차까지는 1시간 40분 정도 써야 될 것 같습니다. 세비 정리하고 쉬고 계시면 최대한 빨리 입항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생 많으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자, 오늘 낚시 끝났습니다. 오늘 카즈미호 오늘 조가네요. 그래도 오늘 많이는 잡았네요. 그래도.